자, 이번에 여러분들 10월 또 이제 쿠키들 버프를 했네요. 1시간 점검을 했는데 저번에 나는 그냥 서버 렉 꽂히는 그런 건 줄 알았거든? 근데 버프를 했네? 어떤 애들이 버프 됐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홍고추, 롤케이크, 달토끼, 이런 애들이 이제 버프가 됐고, 그 다음 조합 보너스도 바뀌었어요. 아, 오케이. 홍고추, 롤케, 달토끼. 여기 좀 이제 특이점이 파김치는 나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이 친구는 또 버프를 먹었네? 자, 그러면 일단은 달토끼. 뭔가 진짜 거의 한 1년 만에 버프 먹은 그런 느낌이거든 얘는. 자, 달토끼 변신 쿨 타임 감소랑 변신 시 체감 느림. 그다음 조합 보너스가 여기 바뀌었네. 꿀떡 젤리 점수 증가가 원래 6500점이라고 하는데 9500점으로 변경이 됐습니다. 조합 보너스만 일단 3000점 추가됐는데 그러면 엄청 미미한 버프일 것 같은데? 오랜만에 가보자. Hi hi. 달토끼는 뭔가 약간 좀 맨날 버프를 약간 이상하게 먹는 것 같아. 뭔가 약간 좀 드라마틱한 그런 변화를 못 느끼겠어. 달토끼 할 때마다. 막 달토끼가 여태까지 쿠키런 하면서 막 1tier였던 적이 없었어. 그렇지. 그 말이 조금 정답이야. 뭔가 버프를 먹어도 맨날 애매한 포지션? 이번에 추석 지나고 상향을 먹었네요. 추석 때 상향시켜줄 줄 알았는데 달토끼. 그러게, 추석 지나고 상향을 시켰네. 그렇지. 업데이트 없었을 때 이제 <laughs> 최신 캐릭이었지 가장. 업데이트 없었을 때 달토끼가 제일 최신 쿠키였지. 근데 포지션이 많이 애매하네 친구가. 일단 보물은 무난하게 달토끼 전용 보물 2개에다가 크라운 하나 꼈습니다. 자, 저런 이제 폭죽 같은 거 신경 쓰는 것보다 점프를 한 번이라도 더 하는 게 중요합니다, 달토끼는. 야, 그럼 이거 꿀떡 젤리 하나에 점수가 어마무시하겠는데? 근데 버프 먹은 거 맞죠? <laughs> 아, 점수가 귀엽네 수준이. 요즘 우리가 맨날 어마무시한 친구들만 보다가 달토끼 보니까 왜 이렇게 귀엽게 느껴지지?
점수가 달토끼 여러분들 이거 끝나고 에피5에서 한번 해볼게요. 원래 달토끼가 에피5 좀 전용이었거든, 옛날에도. 에피1에서는 일단은 <laughs> 좀 벌써부터 좀 힘이 빠지는 느낌이에요. 비록 지금 체감 보물을 하나도 안 껴가지고 그런 거일 수도 있는데 그렇다고 치더라도 조금 체력이 많이 애매하네. 자, 부활이 그래도 4개 있습니다. 그렇지. 우리 달토끼 원래 에피5 전용 쿠키였어. 이따가 에피5에서 한번 보여주자. 그 달토끼 능력 중에 변신 중에 체력 감소 느림이 있거든요. 그런데도 지금 <laughs> 이 정도면 확실히 약간 좀 랜덤 런에서는 그래도 좀 쓸만한 그 정도? 요즘 막 5억 6억 시대에 이 정도 점수면 좀 귀여운 수준이기는 하지. 자, 일단 세레나데랑 다 떴어요. 치어리더랑. 그래도 버프 먹은 게 느껴지기는 해. 우리 해골이 진짜 너무 수고했어. 너무 고마워 해골아. 여기서 5 하나만 나와보자. 자, 일단은 첫 번째 떡 부활. 점수는 그래도 나쁘지는 않네요. 지금 점수는 괜찮은 것 같아. 체력이 많이 아쉬울 뿐이지. 순점 1억 돌파. 이거 구간 점수는 꽤 센 편이야 보니까. 자, 두 번째 떡 부활. 달토끼는 참 진짜 애매한 포지션이네. 아, 항상.
아, 우리 성윤이도 오랜만이고 어서와라. 자, 이제 크라운 부활이죠. 마지막 부활 하나 있는데 그것까지 쓰면 이제 끝변 깔끔할 것 같기는 하네. 뒤에 보탐까지 들어가지고. 약간 쓰기는 힘들겠다. 이어달리기가 저거 보름달 달절구 먹고 대물약까지 먹고. 그래, 이달한테 차라리 잘 몰아줬어. 실전용은 아닌 것 같아요. 혀니수혀니 랜덤런용. 3억도 힘들어 보이네요. 오, 에피1에서 2억 5천이면 많이 심각한 수준이기는 하고. 9500 더하기 4000 더하기 4000 더하기 4305. 꿀떡젤리 하나에 겨우 2만 점 조금 넘는 점수구나. 요즘 막 장애물 파괴 하나 하는데 <laughs> 거의 막 5만 점, 6만 점 이렇게 올라가고, 장애물 통과하는데 막 10만 점 넘게 올라가고, 그런 거에 비해서 달토끼는 약간 좀 많이 야박하게 버프가 되기는 했네요. 여기는 꿀떡젤리 증가가 아니라 변신 쿨 타임 감소랑 변신 중 체감 느림 이거란 말이야. 조합 보너스만 꿀떡젤리 점수 증가여서 엄청 미미하게 버프가 됐네. 원래 달토끼 에피5에서 많이 썼으니까 에피5 한 번만 해보자. 자, 나름 저거 하나에 2만 점이 넘어요. 그래도 잘 먹어야 돼, 하나하나.
자, 가자. 그래도 변신 한 번 할 때마다 한 400만 점? 500만 점 올라가는 것 같은데? 나는 저거를 더 중요하게 생각을 했어. 보탐 뒤에서 들어가자. 에픽5에서 3억 이상은 나와줘야 그래도 약간 좀 쓸만할 텐데. 아우, 확실히 이게 지금 변신 중 체감이 있긴 있어도 여기가 또 에픽5잖아. 에픽5에다가 지금 내가 체감 보물을 한 개도 안 껴가지고 진짜 체력이 순삭당하기는 하네. 이제 지금 <laughs> 이제 1억 점. 수현이 랜덤 런 성공률을 올리려고 버프해주신 건가? 부활! 아, 보탐을 두 개 스킵됐네. <laughs> 저렇게 피할 수도 있구나. 어우!
변신은 딱 떨어지는 거 아름답기는 하다. 그래, 폭탄 여기서 들어가. 1억 돌파. 구간 점수는 그래도 괜찮아. 누누이 말하지만 지금 구간 점수들은 괜찮거든요. 체력이 문제지. 발절구 저거 체력 채워주는 게 진짜 엄청 소량이라서 저거 체력 채워주는 거 기대하면 안 돼. 예, 먹자마자 바로 픽 쓰러지죠. 고낙 한번 해볼게요. 아, 3억도 얘도 안 나오겠다. 아, 얘는 못 쓸 것 같아요. <laughs> 그냥 추석 끝나고 기념으로 어프시켜준 건가? 추석 끝난 기념으로? 예의상 버프. 와, 팬케이크 체력 따는 거 봐봐. 체감 보물 안 껴가지고.
체력이 훅훅 단다, 훅훅 달아. 여기까지. 자, 달토끼는 에피1이랑 에피5 두 개 달려봤고요. 보물을 일단 크라운에다가 전용 보물을 껴봤거든요. 보물을 뭐 진짜 세팅을 정말 완벽하게 하더라도 내가 보기에는 그냥 이 언저리일 것 같습니다. 달토끼는 안 쓰는 걸로 하면 될 것 같아요. 진짜 랜덤런에 나오면 고민되는 정도의 그 정도의 버프. 막상 진짜 저렇게 조합 보너스 나온다고 하더라도 전 좀 고민할 것 같아요.